응? 저기 뭐지? 저 차들은 뭐야? 설마 드디어 우리한테도 새로운 친구가 생기는 건가? 그런가? 내 생각도. 어, 빨리 숨자. 그래. 좋아. 얘들아, 여기야. 여기로 가야. 진짜로. 어, 은신처가 있을 거야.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. 그러게. 걔는 원래 남잔데 약간 섞어서 말하는 것 같아. 지티알 니스모가 남성 자동차였어? 그걸 몰랐어? 그러면 너의 목소리부터 해야, 아니, 수리할 것 같아. 그래, 니스모. 빨리 병원으로 가자. 몇 분 뒤. 목소리 어때? 음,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. 그래, 검사를 했으니 잘 된 것 같아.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? 내 생각도 그래. 내 생각도 넌. 내 생각도? 누가 물어보고 올래? 내가 물어보고 오지. 어이. 응? 나? 어, 너. 왜? 무슨 일 있어? 지티알 맞지? 맞아, 난 지티알 니스모야. 넌? 난 쉐보레 카마로. 카마로? 처음 보는 자동차인데? 그래? 맞아, 난 일본에서 생산 안 하잖아. 맞아. 얘들한테 인사해. 친구들이야. 안녕. 안녕. 근데 너가 카마로라고? 어, 카마로인데. 넌 지티알 니스모야? 아니, 난 지티알 스펙. 얘는 지티알 알 육십일. 그리고 쟤는? 쟤는 스카이라인. 오케이.